오늘 아침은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 말씀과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 말씀. 고난주간 금요일 새벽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의 관정으로 끌고 가면서 자신들은 정결하게 유월절 음식을 먹고자 이방인 빌라도의 관정으로 들어가지 않는 종교인의 형식과 외식을 드러냅니다. 예수님을 고발한 이유를 묻는 빌라도의 물음에 예수님이 행악자이기 때문에 고발했다고 유대인들이 대답하자 빌라도가 유대법대로 재판하라고 말하니 자신들에게는 사형 집행권이 없다고 말하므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4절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에게 유대인의 왕이냐는 빌라도의 물음이 빌라도 자신의 정치적인 견해인지 아니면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견해인지 반문하시며 빌라도의 대답에 따라 예수님의 대답도 달라질 것임을 암시하시자 빌라도 자신은 유대인이 아님을 강조하며 자신은 종교적인 문제에 관심이 없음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에게 네가 왕이냐는 빌라도의 물음에 예수님께서 내가 왕이라고 대답하시고 예수님이 세우시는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며 예수님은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세상에 오셨고 진리에 속한 사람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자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 말씀. 그들이 예수님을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분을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님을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사람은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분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두 번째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16절 말씀. 예수님을 채찍질하라는 빌라도의 명령을 받은 군병들이 채찍질하고 가시나무로 관을 만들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혀 유대인의 왕의 차림을 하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하라고 거짓 경배를 하며 조롱합니다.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을 수 없다고 말하며 예수님의 석방을 시도하는 빌라도에게 종교 지도자들의 선동을 받은 백성들이 이성을 잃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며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유대인의 법에 따라 예수님은 죽어야 한다고 외칩니다.
예수님이 어디로부터 왔느냐는 빌라도의 물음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지 않으시고, 빌라도 자신은 예수님의 죽음을 결정하는 권세가 있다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권세는 하늘로부터 받은 것에 불과하며 예수님을 넘겨준 사람들의 죄가 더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석방하기 위해 빌라도가 세 번째 시도했지만 죄성으로 가득한 극악한 인간들이 예수님을 석방하는 사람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반역하는 것이라며 빌라도를 협박하자 빌라도가 유대인 너희의 왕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고 물으니 광분한 인간들이 가이사 외에는 자신들에게 왕이 없다고 외치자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줍니다. 요한복음 19장 1절 말씀. 이에 빌라도가 예수님을 데려다가 채찍질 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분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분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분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분이 당연히 죽을 것은 그분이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사람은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리십니다. 구속의 은혜를 베푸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금요일 새벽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의 관정으로 끌고 가면서 자신들은 정결하게 유월절 음식을 먹고자 이방인 빌라도의 관정으로 들어가지 않는 종교적인 형식과 외식을 드러내는 모습을 묵상하며 간청하오니, 자신의 거듭남을 성경 말씀에 비추어 확인하지도 않은 채 독실한 종교 생활로 만족하는 것이 얼마나 끔찍하고 무서운 일인지 성령님의 조명해 주시는 은혜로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님을 고발한 이유를 묻는 빌라도의 물음에 예수님의 행악자이기 때문에 고발했다는 대답에 빌라도가 유대법대로 재판하라고 말하니 자신들에게는 사형 집행권이 없다고 말하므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4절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고 묵상하며 구하오니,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이 성령님의 영감으로 기록해 주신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졌고 이루어져 가는 것을 믿으며 확신에 거하도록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네가 왕이냐는 빌라도의 물음에 예수님께서 내가 왕이라고 대답하시고, 예수님이 세우시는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며 예수님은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세상에 오셨고 진리에 속한 사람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 각자 자신이 진리 곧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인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정직하고 면밀하게 살필 수 있도록 성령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촉구해 주옵소서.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을 수 없다고 말하며 예수님의 석방을 시도하는 빌라도에게 종교 지도자들의 선동을 받은 백성들이 이성을 잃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유대인의 법에 따라 예수님은 죽어야 한다고 외치는 무서운 죄성이 우리 안에 남아서 어떤 모양으로 일상에서 나타나는지 사도 바울처럼 정직하게 살피며 회개하도록 성령님의 은혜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을 석방하기 위해 빌라도의 세 번째 시도에도 죄성으로 가득한 극악한 인간들이 예수님을 석방하는 사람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반역하는 것이라며 빌라도를 협박하자 빌라도가 너희의 왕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물으니 광분한 인간들이 가이사 외에는 자신들에게 왕이 없다고 외치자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는 모습에 담겨있는 우리 각자 자신의 잔혹하고 끔찍한 죄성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 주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대속제물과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